사백오십육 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마침내 시즌 쓰리로 돌아왔습니다. 죽음의 게임, 그리고 실패한 반란. 기훈은 이번에도 살아남아 처음의 다짐대로 게임을 끝낼 수 있을까요? 오늘 NEWS 앤 NEWS에서는 시즌 쓰리의 주요 내용과 핵심 메시지를 집중 분석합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칠 일 오후 네 시 전 세계에 동시에 공개됐습니다. 그보다 이틀 앞서 이십오 일 오후 네 시엔 언론에 일 화부터 육 화까지가 선공개되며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전 시즌에서 기훈이 주도한 반란은 프론트맨과 병정들에게 철저히 진압됐고 그 과정에서 많은 참가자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기훈만이 유일하게 생존한 채 다시 게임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동료들의 죽음을 목격하고 절망하지만 나머지 참가자들은 상금 사백오십육억 원을 앞에 두고 오히려 게임의 속행을 요구합니다. 이번 시즌 쓰리의 핵심은 바로 새롭게 등장하는 세 가지 게임입니다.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어린 시절 한 번쯤 해봤을 법한 놀이들인데요. 이 친숙한 게임들이 죽음과 연결되며 보는 이에게 충격을 안깁니다. 예를 들어 술래에게 칼이 쥐어지는 순간 평범했던 놀이는 단숨에 살인 게임으로 바뀝니다. 게임의 무대는 마치 유년기의 놀이터 같지만 그 안에서는 끔찍한 생존 투쟁이 벌어집니다. 시즌 쓰리에서 가장 논란이 될 만한 인물은 참가번호 이백이십이 번 준희입니다. 시즌 투에서 임신 중이던 그녀는 시즌 쓰리에서 게임 도중 아이를 출산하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은 묻기 시작합니다. 이 아기를 게임 참가자로 봐야 할까요? 아니면 엄마와 운명 공동체일까요? 죽음의 게임 한가운데 놓인 아기, 그리고 이를 둘러싼 도덕적 논쟁은 시리즈의 깊은 딜레마를 더합니다. 한편 기훈과 프론트맨 사이의 갈등도 절정에 다다릅니다. 기훈은 인간의 선함을 끝까지 믿으려 하고 프론트맨은 불가피한 악을 상징합니다. 프론트맨은 과거 자신도 이 게임에서 승리자였던 경험을 떠올리며 기훈이 내리는 전혀 다른 선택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결국 시즌 원에서 오일남이 했던 그 말을 다시 꺼냅니다. 사백오십육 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 이 한마디는 이번 시즌의 중심 메시지를 상징합니다. 시즌 원에 등장했던 브이아이피들도 다시 나타납니다. 그들의 등장은 단순히 관람자 그 이상입니다. 이들이 희망하는 건 게임의 끝이 아닌 지속입니다. 어쩌면 우리도 무의식적으로 그들과 닮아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즌 쓰리는 시즌 투보다 시즌 원과의 연결성이 강해졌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새로운 게임들이 주된 서사로 등장하면서 몰입감이 높아졌고 잔혹하지만 사려 깊은 전개를 통해 이 시리즈가 단순한 살인 게임을 넘어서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다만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동료의 죽음을 목격한 기훈이 다시 게임에 뛰어드는 설정은 일부 시청자에게 다소 설득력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브이아이피들의 캐릭터가 시즌 원과 마찬가지로 단선적이라는 점 역시 비판의 대상입니다. 오징어 게임 시즌 쓰리는 죽음의 게임이라는 틀을 넘어 인간 본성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끝까지 선을 지킬 수 있을까? 혹은 상황이 만들어낸 악의 유혹 앞에 무너질까? 그 답은 시청자의 몫으로 남겨집니다. 사백오십육 번 아직도 사람을 믿나? 그 물음이 남긴 여운을 곱씹으며 다음 콘텐츠에서 더욱 심도 있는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NEWS 앤 NEWS였습니다. 감사합니다.